아, 아까워요, 아까워요, 아까워요. 하하. 허허허. 허허허. 음, 싫어. 아. <laughs> 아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는 카트를 딴 거 탑니다. 블루캔디 탑니다. 블루캔디 탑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거에 승부할 차는 백기사랑 흑기사밖에 없는데. 자, 보세요. 아, 캐릭터 못 바꿨다. 근데 아, 저한테 방장을 주셨나봐요. 원래 방장이었나? 어? 저분 왜 코튼 타셨지? 코튼 안 좋은데. 코튼 X를 다 가지고, 시리즈를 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 대박입니다. 한 번 박았더만 저만큼 가네요. 파가, 홍제, 디펜스. 아, 디펜스를 잘 해봐야 되는데. 자, 보세요. 오, 잘하시네요. 여기서 인코스를 타면 되는데. 인코스가 안 되네. 라인이 중요합니다. 제가 할 줄 아는 비트박스입니다.
제가 이게 어려울 때마다 맨날 비트박스를 하면서 카트를 하거든요. 하... 박아라, 제발. 근데 구강 배지가 턱에 수염이 나 있는 게 뭔가 게으르지 않을 것 같은 배지예요. 원래 배지 맨날 누워서 <laughs> 있고 그런데. 아, 그러면 캐릭터를 다시 헤라클레스로 바꿔야겠어요. 와, 코트넥스였네요. 코트넥스 안 좋은데? 잘하시네요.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진짜 헤라클레스 끼고. 어? 왜 저한테 방장 주셨죠? 아, 트랙을 추천랜드 잊지 말고, 공동묘지 말고 아이스, 설산 다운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덱스, 오, 이제 부덱스까지 다네요, 에이아이가. 뭐야, 부덱스 두 대? 왜 세이버 X도 다던데 그건 똥차이다. 눈 치우는 말, 아이스, 설산 다운힐. 짠! 아, 맞다. 이거 무한 부스터였지? 이거 무한 부스터였어요. 근데 제가 까먹고 무한 부스터인 걸 모르고 있었어요. 아, 왜 자꾸 무한 부스터를 모르니. 와, 에이아이 저기 있어요. 이게 제가 여기서 에이아이한테 따라잡힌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에이아이랑 이걸 같이 한 적이 없어요, 거의. 딴딴딴. 어, 쟤 튕겼다. 찐. 짠. 갑니다. 톡톡이 해주고. 아, 이거 나무 밟고 저기 옆으로까지 튀어가는 빌드 있는데 제가 저번에 발견했습니다. 그 빌드는. 아, 어떻게 못해요. 잠깐만. 잠깐만, R키를 눌러. 상어 R키를 눌러. 아, 이게 나무에 박으면 끝이거든요. 거의 끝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무에 박으면 못 따라가기 때문에 없어진다. 이렇게 부스터를 쓰고 있는 게 좋아요.
유턴! 유턴 구간이었어. 아, 근데 다들 근데 너무 느리네요. 부덱스를 탔는데도. 안녕. 갑자기 일 등으로 됐고요. 제가 일, 이 위까지 와서 갑자기 일 등으로 됐어요. 뭔가 라인이 불안정해. 라인이 좋아야 돼, 상호야. 자, 이렇게 딴딴딴 딴딴딴 딴따단 딴딴따단 딴딴딴. 와, 제가 다시 꼴등으로 됐는데. 자, 먼저 갑니다. 싱. 아, 이거 넘어가야 되는데 아까, 아까워요. 아, 근데 저 나무 쪼가리가 이럴 때 쓸모가 있습니다. 잉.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뭐, 안 보일 때는 이럴 수도 있지, 상호야. <laughs> 아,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근데 여기서 이제 저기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이제 여기 다음 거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에이아이랑 달려서 한번 해보죠. R 시리즈계의 붓. 그러면 제가 제노 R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제노 R이 성능이 더 좋나? 그럴걸요? 부덱스가 좋다고 하니까 이거 그냥 그대로 탈게요. 뭔가 이거 옛날 노래 같은데? 마음은 따뜻하게. 딴딴딴. 이게 자꾸 이렇게 하는 게 습관이에요. 따라따란 따란 딴 따라따란 따란 따라따란 딴딴 따란 딴 딴 딴 따란 딴 딴 딴 따란 딴 딴 따단 따라단 딴 따란 따란. 에이아이 막자를 계속하면은 스피드 핵이 되는 거 아시나요? 왜 글로 가, 디즈니야? 이쪽이 더 빨라. 다들 이쪽으로 몰려서 가는 도중에 이거 타려고 했지만 못 탔어요. 아까워요.
아, 아까워. 어, 이제부터라도 타면 되지. 삥. <laughs> 삥. 이게 또 박아도 이렇게 미끄러지기 때문에 궁금증 아까 전에 그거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이게 딱 끝나잖아요, 마지막에. 그러면 이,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라는 생각이 났는데, 아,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 못 들어가요. 잘. 너무 느려서 속도가. 안녕히 계세요. 저 먼저 갈게요. 에이아이야, 나 먼저 갈게. 아니, 여기 구간이 제일 어려워요. 평소에는 잘하다가 요즘엔 많이 카트라 많이는 안 하니까, 아니, 많이는 하는데 이 맵을 많이 안 하니까 좀 모르겠어요. 띵띵 박아. 이제 여기서라도 타죠 뭐. 이렇게 이쪽으로 삥 날아올라. 진짜 날아올라. 아, 진짜 날아오기, 날아오르기가 이렇게 하나 하기 힘듭니다. 간다. 핫. 아, 뭐야, 저기도 나무 하나 있었네. 아, 근데 못 탔죠? 자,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간다. 올라가. 아, 올라가는 거 안 되네요. 올라가는 게 뒤에서 툭툭 밀어줘도. 어, 쟤는 이미 저렇게 올라갔는데. 제노 알을 타야지 되나? 제노 알이 완벽한 카트가 되거든요. 아, 진짜 제노 알을 타보자. 그래. 제노 알을 타자. 제노 알을 타자. 자.